노적애 85번째. 농익은 가을이 외진 곳으로 불렀다. 하늘을 날던 푸른 꿈들을 고이 접어 무덤을 이뤘다. 순간으로 서러움이 밀려왔다. 그 곱던 시절들이 찰나로 이리 변하다니 내게 뭘 얘기하고픈 것이었을까? 아이적 난 바람을 보고만 싶었다. 만질 수도 볼 수조차 없던 그 바람을. 농익은 가을 창가에서 휘날리는 고운 꽃잎들을 보며 바람이구나 했다. 움직일 수 없는 것들의 여행을 도와주고 이렇게 생각 없이 살아가고 있는 내게 보라고 안내하는 얄궂은 심술 같음도 모두 바람이다. 그 바람을 만나고자 가을길을 추려본다. 그 길에서 만나질 나는 어떤 모습으로 있을까? 초로의 모습일까? 청춘의 모습일까? 어쩜 이것조차 필요치 않음이겠다. 모든 것은 떠날 준비부터 이미 천진이 될 테니 말이다. 돌아올 때 난 어떤 모습이 될까? 한치의 변화도 없겠다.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니까.